자, 어, 보죠. 백칠십오 페이지 보겠습니다. 어, 행정형벌과 행정질서벌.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부분이 뭐예요? 바로 전 시간에 배웠던 부분이 뭐다? 행정, 행정처분이었죠? 행정처분, 행정처분. 자, 자, 그럼 행정처분하면 뭘 기억하라 그랬죠? 취소, 정지를 기억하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는 행정형벌과 행정질서벌인데, 자, 행정형벌은 뭐냐면 징역 벌금이에요. 형벌하면 뭐다? 징역 벌금. 자, 그 다음에 질서벌은 뭐냐면 질서벌은 과태료. 자, 그러면 보죠. 여러분들이 형벌하면 징역 벌금. 자, 징역 가고 벌금 무는 거 있죠. 자, 벌금 어디서 선고해요? 어디서? 네, 법원에서 재판으로서 선고되는 거죠. 자, 그러면 벌금형은요. 벌금형은 여러분들이 벌금형 받으면 뭐에 해당돼요? 소위 말하는 예, 전과자가 됩니다. 그 벌금형 벌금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전과자가 돼요. 자, 그런데 과태료는요. 자, 벌금은 어, 법원에서 선고하는 건데 과태료는 행정관청에서 하는 거죠. 행정관청에서 부과하는 거다. 이거는 질서와 관련된 법, 뭐, 부분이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구분을 여러분들이 해놓으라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뒤로 넘어가면 이제 행정형벌 부분을 보죠. 자, 행정형벌 부분 어, 삼 다시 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의 벌금이 있어요. 자, 이거는 금쟁이 삼 다시 삼만 기억하면 두 가지만 더 올려놓으면 됩니다. 자, 금쟁이 삼 다시 삼 뭐 있었죠? 증직상투, 증, 증서, 중개, 매매업, 직접 거래, 쌍, 쌍방대리 있었죠? 자, 투, 투기조장, 투기조장은 미등전매 중개, 전매된 중개, 거기다가 뭐를 무거운 거 두 개 올려놨다. 무 뭐예요? 네, 무등록, 무등록. 그 다음에 또 거, 거짓, 부정, 등록 있었죠? 그리고 나면, 자, 지금 금방 했던 거 뭐였죠? 증서, 중개, 증서에 대한 매매업, 그 다음에 또 직, 직접, 거래, 그 다음에 또 쌍방대리 있었죠? 쌍방 대리 있었고, 투, 투기조장, 투기조장 있었습니다. 투기조장은 미등기, 전매, 중간생략 등기 관련된 부분 있죠? 그 다음에 또 전매가 제한된 것을 중개를 해주는 등 투기조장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아직도 입 아프게 강조합니다. 금지행위는 반드시 기억하라 그랬죠. 오늘 다른 걸 몰라도 금지행위 일 다시 일과 삼 다시 삼은 꼭 기억해 넘어서요. 다른 거는 안 해도 좋으니까 금지행위는 여러 부분에서 쓰는 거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일단은 증직상투, 증서중개매명, 직접거래 쌍방대리 투기조장에다가 요 금지행위였죠. 거기다가 무거운 거 두 개 올려놓은 거예요. 무 뭐죠? 무등록. 자, 그러면 저 무등록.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안 하고 중개업하는 자죠. 자, 얘는요. 자, 행정처분. 절대등록 취소, 상대등록 취소. 행정처분. 이 없죠. 자, 등록 안 했는데. 예. 이해하시겠어요? 자, 등록 안 했는데 거기다가 등록 취소시킨다. 말 안 되죠? 자, 너 업무정지 할래. 그럼 등록 안 한 사람한테 너 업무정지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뭐 대상이 아니다? 행정처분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무등록은 뭐 대상이 아니다? 행정처분 대상이 아니다. 자, 왜? 등록 자체가 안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저, 어, 거짓 부정 등록 있습니다. 자, 거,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했죠? 그러면 형벌 삼 다시 삼에 자, 이거는 절대 등록 취소, 상대 등록 취소. 예, 이거는 절대 등록 취소죠. 절대 등록 취소면서 삼 다시 삼이에요. 자, 그러면 증서 중개 매매 직접거래 쌍방대리 투기조장 금쟁이였죠? 금쟁이는 삼 다시 삼에다가 요거는 행정처분 뭐였죠? 금쟁이 행정처분, 예, 상대 등록 취소였죠. 상대 등록 취소. 상대 등록 취소는 어디에 해당되고요? 업무정지. 그러니까 금쟁이는 또 업무정 사유 되는 거죠. 자, 상대 등록 취소면서 삼 다시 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같이 여러분들이 연결시킬 수 있도록 기억해놔야 돼요. 외우려고 자꾸 하지 말고, 여러분 외우려고 자꾸 이걸 어 종종 이제 뭐 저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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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던데 이 행정처분 벌칙만 외워놓으면요 다 된다. 그런데 그렇지 결코 그렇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그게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다 연결돼서 문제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줘야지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삼 다시 삼 부분이었죠. 자, 그럼 이제 일 다시 일 부분이죠. 일 다시 일. 자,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처벌금은 관련되는 걸 묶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양도 대 양수. 양도, 그 다음에 대여, 그리고 양수. 뭐에 대한 양도 대 양수예요? 네, 자격증과 자격증, 그 다음에 또 뭐 있다? 등록증. 등록증, 자격증에 대한 양도 대 양수. 등록증, 자격증, 양도 대 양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닌 자가, 아닌 자가 유사명칭, 유사명칭 사용했을 때, 이거는 자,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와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 두 가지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중, 이중 등록, 그 다음에 또 이중 뭐 했을 때? 소속했을 때, 그 다음에 이 개 이상, 이 개 이상 사무소, 사무소를 설치했을 때, 그 다음 이동용한 임시 중개 시설물 설치했을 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개업공개사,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뭐 했다? 개업 아닌 자가 일단은 광고했을 때 중개대상물 광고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정보공개 위반, 정보 공개와 관련해서 위반했을 때, 자, 요거는 누구 거? 거래 정보사업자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비밀준수 위반, 비밀 준수와 관련해서 위반했을 때, 자, 비밀준수 위반 있고 나면, 자, 네 가지 다 남았어요. 일 다시 네 가지. 자, 안 써놓은 거 뭐 있죠? 예, 매무수거, 금쟁이 일 다시입니다. 금쟁이 일 다시 뭐 있죠? 매무수거. 자, 매 뭐예요? 중개 대상물에 대한 매매업. 그 다음에 또 무, 무등록. 무등록 업자 알면서로부터 의뢰를 받았거나 명의를 이용하는 행위. 그 다음에 수, 보수와 관련된 초과수 있었죠? 초과 수수 있었고, 거, 거짓 언행. 그 밖의 방법으로 의뢰의 판단을 그쳐니 있었어요. 자, 이제 보죠. 양도대양수. 양도대양수. 뭐에 대한 양도대양수? 자격증, 등록증. 두 개 한꺼번에 묶었습니다. 양도대하는 형벌 뭐 떨리라 했죠? 일 다시 일 떨리라고 그랬고요. 자, 취소되고, 자, 자격 뭐하고? 취소되고, 일 다시 일, 등록 어떻게 한다? 취소되고 일 다시 일. 자, 그러니까 양도대하면 취소된다? 일 다시 일이다. 이렇게 연결시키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또 아닌 자가 유사명칭 사용했을 때. 자, 공인중개사 아닌 자, 공인중개사 아닌 자 누구예요?
자격증 취득하지 않은,
예, 자격 취득하지 않은 자. 그러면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하지 않았죠? 그런데 공인중개사 명칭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인중개사 아닌 자는 공인중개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 사용하면 안 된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업공개사 아닌 자. 개업공개사 아닌 자가 누구예요?
등록하지 않은.
예, 자, 개업공개사는 등록한 자죠. 그럼 개업공개사 아닌 자는 등록하지 않은 자. 아, 어, 누가 부칙 얘기인데, 부칙은 개업공개사죠? 부칙은 개업공개사입니다. 등록한 것으로 보는 자, 간주하는 사람이에요. 자, 그럼 등록하지 않은 자는, 자, 개업 공인중개사 쓰는 명칭 쓰면 안 되죠? 개업공개사 쓰는 명칭 뭐 있었어요? 공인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중개, 이 명칭 써서는 안 된다.
이화서명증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자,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 또는 이화서명증 썼거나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아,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무소, 부동산 중개 또는 이화사무소 썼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일 다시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중등록, 이중소속 절대 금지되죠. 요거 이중 나오면 형벌 일 다시 떠올리고, 이거는 개업공개사 위반하면 절대 등록 취소 면서 일 다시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이개 사무소, 이중사무소 한 거죠. 이중사무소 설치하면 어떻게 된다? 일 다시 일. 그 다음에 이거는요, 행정처분 이중사무소 임시중개사무소 뭐 어떻게 된다? 예, 상대, 상대 등록 취소 면서 일 다시 일. 자, 그 다음에 또 이제